그래서 첫 번째는 뭘까요? 자, 두 사람 사이에 계약이 있었느냐 먼저 봐야 되겠죠. 그럼 계약이고 당사자 계약 원칙에 따라서 당연하게 부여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 weigh라는 건 weigh toward, weigh 두 가지로 이제 쓰는데 weigh, 저 factor, 보통 factor라 그래요. factor, factor analysis라 그러는데 요, 요소 분석이에요. 요소 분석. 아까처럼 뭐 A, B, C, D 같은 이런 그 요인들을 분석하는 거죠. Factor analysis 같은 경우는 뭐 전부 다 우세하진 않죠. 이제 데니스가 데니스가 우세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Weigh in favor of, 그죠? Weigh in favor of로 쓰면 되고 뭐가 불리하다 할 때는 against 쓰면 되고요. 응? 이렇게 이거 두 개 외워두세요. 그러면 이런 factor analysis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A는 데니스한테 유리하다. B는 로버트에 유리하다. C는 데니스한테 유리하다. D가 데니스한테 유리하다. 따라서 가중치를 부여하게 되면 데니스한테 유리하다. 이런 식으로 적어야 돼요. 예? 이렇게. 오늘은 굉장히 그 어려운 과제를 했어요. 처음 이 학기째 들어가는 분들은 뭐 조금은 이제 눈치챘지만 일 학기 하신 분들은 힘들 수 있어요. 조금 힘들, 다른 과목보다 조금 힘들어. 힘든데 참고 견디면 어떻게 돼요? 봄에 꽃이 나듯이 여러분들은 또 조금만 참게 되면 금방 여러분들 익숙해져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소통 능력이죠. 이런 소통 능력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고 소통 능력 내용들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저희 교수님, 이거를 엠피티가 캘바가 이제 한 문제 구십 분간 하는 거고 워싱턴 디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섯 문제를 이십 분씩 하는 게 이건가요?
아니, 이건 이제 씨피티, 피티, 피티고, 캘리포니아는 피티고, 그 다음에 디씨바는 엠피티고, 엠피티. 그러니까 구십 분이 이거야, 구십 분. 구십 분에 하는 게 이제 엠피티.
아, 구십 분 동안 하는 게
그렇죠. 그 다음에 캘바는 이제 구십 분 동안에 한 문제. 똑같죠. 한 문제 똑같은데, 원래 두 문제를 세 시간, 어, 풀도록 돼 있었거든요. 거기도 비슷하죠. 아니, 한 문제를, 한 문제를, 어, 그때 우리가 할 때가,
그 뭐 디씨바 같은 경우에 여섯 문제를 뭐 이십 분씩 하는
그거는 적어요. 저기 엠이, 엠이 에세이.
음,
에세이는 삼십 분씩 여섯 문제. 여섯 문제. 그건 뭐, 짧게 써도 돼. 이렇게, 그렇게 뭐, 이런 거는 이제 전체를 다 읽고, 또 법령도 이해하고, 적용하는 훈련을 또 받아야 되거든요.
예.
수업 막바지 짧게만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게 MPT 또는 피티의 이 그 시험의 방법은 결국 아까 말씀하셨던 IRAC 그 순서대로 이제 풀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까 처음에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파일을 먼저 보고 그다음에 그 아, 저, 예, 예, library를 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이 coursework을 계속 진행하면 결국 실체법인 뭐 치- 실체법을 이제 공부하지 않습니까?
Library.
근데 만약에 library에 이제 나오는 여러 가지 룰들을 보면은 저희가 먼저 선제적인 학습을 먼저 하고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시험을 막 급하게 보다 보면은 이 케이스, 그러니까 이 이제 이 이슈가 어떤 법조의 사례를 만들었는지를 확인하려면 먼저 이제 그 룰을 먼저 막 보게 되는 경우가, 네,
그렇죠. 그리고 룰은 뭐 한 페이지니까 거의 한두 페이지. 룰을 먼저 한번 슬쩍 보고 이제 이렇게 앞에 팩트를 보, 보는 게 좋죠.
네.
근데 어떤 분들은 뭐 판례도 보고 뭐 이렇게 한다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원래 그, 원래 순서는, 시험은 그렇지만 원래 순서는 먼저 클라이언트가 오게 되면 이제 우리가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그 사실관계에 맞춰서 legal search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법률관 관계를 또 확인하고 법률관계 확인했으면 또 판례 같은 것도 보고 그래가지고 이제 적용해서 이렇게 결론 내리는 건데, 어차피 시험이니까 빨리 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이 케이스가 뭐뭇에 대한 우리가 내용인가 그러면 이제 룰 앞에 나온 것 뒤에 있죠? library인 부분을 살짝 한 번 정도 슬쩍 보고 한 오 초 정도만 봐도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어떤 아 이게 뭐 불법행위와 관련 문제다, 헌법과 관련된 문제다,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그 룰 같은 것들은 이제 뭐 CalBar나 뭐 저 디씨바 같은 경우 뭐 거의 개념이 똑같은 내용이에요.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네, 비슷하고
그 캘바 피티의 유형이 엠피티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까요?
조금은 달라요. 그 CalBar 애들들이 좀 못됐어. 못됐는데 조금 이게 gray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
음.
이게 정답도 아니고 이렇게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argument를 많이 써야 돼.
음.
요거 적기도 하고 저거 적고 또 요거 적고 저거 적고 어느 답안지 보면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이것처럼 정답에 가까운 부분은 밀어붙이면 되잖아요. Argument가 별로 없더라도. 근데 CalBar는 그 야비한 놈들이야. 그런 그러니까 조금 방식은 뭐 기본적으로는 같지만 쓰는 게 조금 달라요. 쓰는 것들이. 그건 이제 여기도 이제 다 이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love affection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이제 mental physical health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뭘까요? 에, presumption에 관한 문제죠. 여기 지금 에, 헤드라인에 presumption에 관한 문제가 없어. 이것도 정답에 가까이 에, 완, 완전한 문제에 돌, 돌입하려 그러면 presumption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없잖아요. 앞에 부분에 presumption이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재산에 관한 문제, 배분에 관한 문제가 나와야 되고 당연히 community property, 그 다음에 separate property, 그 다음에 결론. 대부분 다 이제 음, 결론. 이 결론은 하나씩 딱 내리면 좋죠. 완벽하게. 그래서 오늘은 뭐 너무 늦었어요. 늦었지만 하여튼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시네.
잠깐요.